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서 열린 대법원 국정감사에서 조희대 대법원장이 무시당하는 듯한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야당 의원들의 반발 속에서 여당 의원들이 강하게 질문을 이어갔고 상황은 일촉즉발의 긴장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추미애 위원장이 회의를 시작하면서 대법원장에게 선전포고를 한 모습은 우리 정치의 복잡한 갈등을 드러냅니다. 대법원장의 모든 발언에 질의가 시작되면서 야당 의원들은 반발했고 국감장은 순식간에 난장판으로 변했습니다. 여당 의원들의 강한 질의에는 조 대법원장의 개인적 의혹을 다루는 내용이 포함되었습니다. 특히 한덕수 총리와의 회동에 대한 질문은 여야 간의 치열한 공방으로 이어졌으며 여당 의원들은 이를 통해 국민의 의혹을 해소하고자 했습니다. 이번 국감은 법과 권력의 균형을 다시 한번 검토해야 하는 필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조 대법원장이 침묵을 지켰던 가운데 야당 의원들의 음모론 제기와 우려는 우리 정치 시스템의 신뢰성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조 대법원장에 대한 공격은 특정 개인을 겨냥한 것이면서도 정치적 음모론으로 비화되었습니다. 이는 법원의 독립성과 권위에 대한 질문을 불러일으킬 수 있으며 향후 정치적 대립 구도가 더욱 심화될 전망입니다.